안녕하세요. 건강 전문 아나운서 박서진입니다. 건강을 잃으면 전부를 잃은 것이라는 말처럼 건강은 우리 삶에서 빼놓을 수 없는 부분입니다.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건강관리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요. 특히 유사나 가족이라면 더 적극적으로 건강관리를 실천하고 질병을 예방하며 오래도록 건강을 유지하기 위한 노력을 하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꾸준한 건강관리를 돕는 유사나의 모든 뉴트리션 제품을 한 번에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이번 시간을 통해 기초 영양부터 항산화, 면역, 뼈, 관절, 눈과 장 건강까지 이 모든 카테고리의 유사나 전 제품의 핵심 포인트를 확인하셔서 건강 맞춤형 영양 전문가가 되시길 바랍니다. 유사나 뉴트리션 one point 레슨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유사나 제품에 대해 얘기하기 전에 먼저 유사나가 어떤 비전을 가지고 제품을 개발했는지 아신다면 제품을 더 깊고 넓게 이해하실 수 있을 텐데요. 유사나는 어떤 회사일까요? 유사나는 미생물, 면역 분야 전문가인 마이런 웬츠 박사로부터 천구백구십이 년에 설립됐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건강한 가족이라는 비전을 가지고 꾸준히 혁신적인 제품을 개발하며 성장하고 있는 글로벌 세포과학 뉴트리션 전문 기업이죠. 천구백구십칠 년 베스트 네트워크 회사를 소개하는 기사에 각 회사의 씨이오를 소개하는 뉴스가 있었는데요. 씨이오 중 웬츠 박사님만 실험실 가운을 입고 계신 모습 보이시나요? 이 사진 한 장만 봐도 알 수 있듯이 유사나는 단순히 제품을 판매하기 위한 회사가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유사나는 우수한 과학과 오랜 연구를 바탕으로 모든 사람들이 고통과 질병 없이 평생 동안 건강한 삶을 유지하길 바라며 진정한 건강을 전하고 있죠. 세포과학 뉴트리션 전문기업 유사나. 여기서 세포는 무엇일까요? 세포는 생명의 기본 단위로 우리 몸의 모든 곳은 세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몸의 세포는 모두 몇 개일까요? 체중 칠십 킬로그램 남성 기준 삼십육 조, 체중 육십 킬로그램 여성 기준 이십팔 조 개의 세포를 지니고 있다고 합니다. 이 수많은 세포들이 모두 건강하게 유지가 될 수 있게 세포를 잘 돌봐야 하는데요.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세포와 인체의 관계에 대해 얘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세포와 인체, 너무 어려운 주제라고 생각하시나요? 사실 우리는 어릴 때부터 자연스럽게 우리 몸에 대해 배워왔습니다. 어릴 때부터 배웠지만 잊고 있었던 몸에 대한 지식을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우리 몸을 구성하는 약 삼십 조의 세포는 끊임없이 새로 생겼다 사라지는 과정을 반복합니다. 쉽게 생각해서 손톱, 발톱, 머리카락이 계속 자라는 것처럼 우리 몸은 끊임없이 오래된 것은 버리고 또 새로운 것은 새로 만들면서 생명을 유지하는 거죠. 겉으로 보이는 것 외에도 몸 안에서는 끊임없이 새로운 게 생기고 오래된 것은 버리는 현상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세포가 하나씩 하나씩 모여 쌓이면 조직세포를 이루고 또 조직이 모이면 기관을 만들고 기관이 여러 개가 모이면 기관계로 분류되고 또 이 모든 것이 모여 우리 몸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몸의 기관계는 크게 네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몸의 기둥 역할을 하는 골격계, 골격계를 둘러싸고 있는 근육계, 심장을 통해 혈액순환을 해서 영양소를 온몸에 보내는 순환계, 우리가 먹은 음식을 대사하고 소화하는 소화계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어렵지 않죠? 우리 몸을 이루는 골격계, 근육계, 순환계, 소화계에 있는 세포에 영양을 공급하도록 설계된 게 바로 유사나 뉴트리션인데요. 유사나의 세포 영양의 핵심은 비움과 채움입니다. 잘 먹고 잘 비우고 잘 자면 건강하다라고 하잖아요. 잘 먹는 채움은 몸에 좋은 영양 성분인 단백질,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 좋은 탄수화물과 지방을 균형 있게 섭취하는 것을 뜻하며, 사용하고 남은 노폐물들을 잘 비우는 비움은 우리 몸에 과하면 해로운 칼로리, 나쁜 지방과 콜레스테롤, 그리고 찌꺼기에 해당되는 유해물질, 노폐물 등을 배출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 몸의 모든 곳을 이루는 세포가 건강하려면 좋은 영양을 채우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런데 실제로 현대인들의 식단은 너무나 많이 망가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영양학자들이 말하는 건강한 식사의 영양 비율은 채소 오십 퍼센트, 단백질 이십오 퍼센트, 통곡물 탄수화물 이십오 퍼센트라고 합니다. 하지만 현대인들은 평소 밥, 빵, 면, 떡과 같은 고탄수화물 식사를 많이 하고 게다가 야식, 배달음식, 디저트 등으로 짜고 달고 맵고 기름진 식사를 하기 때문에 건강을 망치게 되죠. 이런 나쁜 식습관을 몇십 년 동안 하다 보면 일명 나이살이라고 불리는 뱃살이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먹은 음식이 몸에서 대사되는 과정은 정말 중요합니다. 먹은 음식의 대사가 잘 이루어지지 않으면 바로 피하지방, 내장지방으로 바뀌면서 뱃살이 나오고 대사가 제대로 되지 않아 생기는 현상을 우린 대사증후군이라고 말합니다. 사실 체중계 위의 숫자, 이 체중보다 더 신경 써야 하는 게 바로 뱃살, 복부 비만인데요. 복부 비만 기준과 대사증후군 가능성은 허리둘레로 쉽게 알 수 있습니다.
허리둘레가 남자 삼십오 인치, 여자 삼십일 인치 이상이라면 고위험 혈압, 높은 혈중 중성지방, 낮은 고밀도 콜레스테롤, 높은 혈당을 지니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할 수 있죠. 이 대사증후군이 안 좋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복부 비만으로 외형적인 고민이나 문제도 있겠지만 우리 몸 안에서 여러 만성 염증 질환을 일으켜 심각한 질병까지 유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섭취한 음식을 어떻게 잘 대사시켜야 할까요? 당연히 단백질과 채소가 풍부한 건강한 식사를 항상 할 수 있다면 좋겠지만 그렇지 못하다면 대사를 높여줄 수 있는 필수 영양과 맞춤 영양소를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 몸의 대사를 높이기 위해 필요한 필수 영양과 맞춤 영양 중에서 필수 영양은 무엇일까요? 필수 영양이란 모든 사람들이 평생 꼭 챙겨야 할 기초적인 영양소를 뜻합니다. 다시 말해 일생 동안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우리 몸에 기본적인 에너지원과 필수 영양소를 공급하는 것이죠. 필수 영양이 잘 뒷받침되어야 우리 몸의 모든 곳을 이루는 세포가 새롭게 생성되고 활발히 일을 할 수 있답니다. 대표적으로 전 연령에 걸쳐 꼭 필요한 종합 비타민, 미네랄, 바이오메가 등이 필수 영양에 해당합니다. 자, 그럼 필수 영양을 챙기는 유사나 제품에 대해 하나씩 알아볼까요? 첫 번째는 바로 유사나의 대표 제품 헬스팩인데요. 헬스팩은 삼십 가지 영양소를 담은 종합 비타민, 미네랄 제품으로 활발한 대사활동을 위한 대표 제품입니다. 비타민, 미네랄, 식물 영양소까지 삼십 가지 영양소가 풍부하게 함유된 일반 식사를 챙기기는 사실 쉽지 않습니다. 간편한 한 포로 구성된 헬스팩은 열네 가지 비타민, 아홉 가지 미네랄, 일곱 가지 식물 성분이 함유돼 일반 식사 후에 아침 저녁으로 한 포씩 드시면 대사 활동을 높일 뿐 아니라 지치고 피곤한 우리 몸에 에너지를 충전해줍니다. 헬스팩에는 여러 가지 특장점이 있지만 첫째, 우리 몸에 필수로 요구되는 삼십 가지 기초 영양 성분을 제공해준다는 점. 둘째, 유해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는 항산화 건강, 뼈 건강, 면역 건강, 에너지 생성 등 통합적인 건강관리를 지켜준다는 점이 핵심 포인트입니다. 또한 헬스팩에는 식물 영양소인 파이토케미칼 성분들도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요. 포도 추출물, 올리볼의 올리브 추출물, 금잔화, 녹차, 토마토, 헤스페리딘, 메리바의 심황 추출물은 우리 몸의 항산화 작용을 돕고 체내 염증 반응을 억제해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헬스팩에는 유사나만의 독자적인 세포과학 기술, 인셀리전스 테크놀로지가 접목되어 있는데요. 헬스팩과 함께 인셀리전스 테크놀로지에 대해 조금 자세히 알아볼까요? 헬스팩에 함유된 특정 영양 성분은 몸속 세포로 신호를 잘 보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세포에게 어떤 명령을 하는 것을 잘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영양 성분은 세포에게 어떤 신호를 보내는 걸까요? 영양 성분들은 빨리 세포를 새롭게 재생하고 건강하게 만들자, 항산화 시스템으로 세포를 보호하자, 노화세포를 빨리 없애자 등의 신호를 보냅니다. 명령을 전달받은 세포는 특히 미토콘드리아의 항산화 시스템을 활성화합니다. 여기서 어떤 분들은 궁금한 점이 생기실 텐데요. 그럼 인셀리전스 테크놀로지가 없는 제품은 효과가 떨어지는가요? 라는 의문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답은 아닙니다. 인셀리전스 테크놀로지가 접목된 제품은 세포 안의 시스템에 명령을 해서 세포, 특히 미토콘드리아의 재생과 항산화 등의 활성을 높이는 것이고, 인셀리전스 테크놀로지가 접목되지 않은 제품은 세포 밖의 환경을 명령할 필요 없이 직접적으로 좋게 해주는 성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세포 밖에서 작용하는 대표적인 제품이 바이오메가 프로바이오틱입니다. 세포 밖의 혈액 내 중성 지질을 개선해주거나 장의 상피세포 밖의 유해균을 억제해주는 것이죠. 인셀리전스 테크놀로지는 우리 몸의 중요한 건강 반응을 활성화하는 메시지를 세포에 전달하도록 하는 기술을 인정받아 미국 특허를 취득했습니다. 다음 제품으로는 어린이 종합 비타민 미네랄 제품인 유사니멀즈인데요. 유사니멀즈는 어린이 성장에 꼭 필요한 열세 가지 종합 비타민과 아홉 가지 미네랄, 네 가지 항산화 베리류가 함유돼 스물여섯 가지 영양소를 풍부하게 제공해줍니다. 또한 인공색소, 인공향을 사용하지 않고 천연의 블루베리 맛과 자일리톨이 함유돼 어린이들의 건강을 꼼꼼하게 챙겼답니다. 헬스팩과 마찬가지로 스물여섯 가지 기초 영양 성분 제공 및 유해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는 항산화 건강, 뼈, 치아 건강, 면역 건강, 에너지 생성 등 어린이의 통합적인 건강관리를 지켜주는 제품입니다. 다음은 오메가쓰리와 비타민 디 함유 제품인 바이오메가입니다. 미국 심장협회에서는 일주일에 두 번 생선 섭취 권장 및 생선 기름을 보충할 것을 권장하는데요. 바이오메가는 하루 기준 천오십 밀리그램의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를 포함한 이천 밀리그램 이상의 정제 어유를 제공해주며 혈중 중성 지질, 혈행, 건조한 눈, 기억력 개선 등 종합적인 건강을 관리해줍니다.
오메가쓰리는 다양한 연구를 통해 염증을 제거하는 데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임산부나 수유부라면 매일 식단에 오메가쓰리를 섭취하는 것이 태아나 아이의 인지 발달 및 시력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많습니다. 유사나의 바이오메가는 비린내 없는 레몬 오일과 산화 방지를 위한 비타민 E를 함께 함유하고 있고 중금속과 불순물 걱정 없는 소형 어류인 정어리유를 사용했습니다. 건강한 몸을 만드는 첫 시작, 필수 영양 제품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소중한 사람들과 건강하고 즐거운 일상을 보내기 위해서는 건강한 몸이 유지돼야겠죠. 간편하게 하루 필수 영양을 채우는 유사나 제품들과 함께 온 가족의 매일의 영양을 챙겨보시길 바랍니다.